안녕하세요. 일 분 도서관 오늘의 책 문을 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브램 스토커 작가의 드라큘라입니다. 자, 이 서스펜스의 걸작이 어떻게 흩어진 단서들을 하나로 꿰어 맞추면서 거대한 악몽을 만들어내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 외딴 성에 갇혀버린 젊은 변호사가 공포에 떨면서 쓴 이 한 문장이요. 오늘 우리가 파헤칠 미스터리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총 다섯 단계로 이 사건을 따라가 볼 건데요. 처음엔 한 죄수의 끔찍한 일기에서 시작해서 영국에 도착한 의문의 존재를 보고 위대한 전문가가 등장하고 뱀파이어의 소행이 밝혀진 다음 마침내 드라큘라 사냥이 시작되기까지 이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파편 같던 공포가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진실로 맞춰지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조나단 하커의 일기입니다. 원래는 드라큘라 백작의 성으로 그냥 출장을 간 거였거든요. 근데 이 여정이 순식간에, 정말 순식간에 생존을 위한 사투로 바뀌어버립니다. 하커가 가는 길부터가 심상치가 않아요. 현지 사람들이 막 십자가랑 마늘을 쥐어주면서 오르독, 그러니까 사탄이라거나 브롤록, 뱀파이어 같은 무서운 단어들을 속삭이는 거예요. 마부는 또 어때요? 밤이 되기 전에 어떻게든 고개를 넘으려고 미친 듯이 마차를 몰고요. 심지어 늑대들이 막 울부짖으면서 모여드는데 이게 꼭 백작의 마부가 조종하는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하커는 이걸 다 그냥 아, 이 동네 미신이 좀 심하네 하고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드디어 백작을 만났는데 이 첫인상이 참 기묘합니다. 겉보기엔 매부리코에 새하얀 얼굴, 아주 정중한 신사인데 뭔가 위압적이면서도 음산한 미소를 짓고 있단 말이죠. 게다가 밤에만 활동하고 뭘 먹는 걸 본 사람이 없고 힘은 또 엄청나게 세요. 늑대들이 울부짖으니까 들어보시오. 밤의 아이들의 소리를 얼마나 아름다운 음악인가. 이러는데 와, 이 정중함 뒤에 뭔가 섬뜩한 게 숨어 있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하커가 처음엔 긴가민가 하다가 이 공포가 확신으로 바뀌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백작이 성벽을 그것도 무슨 도마뱀처럼 스물스물 기어내려오는 걸 목격한 거죠. 그 순간 깨닫는 거예요. 아, 나는 손님이 아니라 죄수구나. 여긴 성이 아니라 감옥이구나 하고요. 자, 하커가 이렇게 트란실바니아의 성에서 공포에 질려있는 바로 그 시각. 장면을 확 바꿔서 대륙 건너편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어요. 하커의 약혼녀인 미나와 그녀의 친구 루시는 이 모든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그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이 대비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한쪽에서는 조나단이 이 끔찍한 곳의 공포가 나를 덮친다면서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루시가 세상에 청혼을 세 번이나 받다니 너무 행복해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극적인 아이러니가 독자들의 마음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곧 닥쳐올 비극을 아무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바로 그 무렵 바다 건너 영국 해안으로 정체불명의 악이 상륙합니다. 데메테르라는 배 한 척이 텅 빈 채로 해안에 떠밀려 오거든요. 나중에 발견된 항해 일지를 보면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키 크고 창백한 남자가 나타난 뒤로 선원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거나 미쳐서 바다에 뛰어들고, 마지막엔 선장이 십자가를 손에 쥔 채 자기 몸을 조타 핸들에 묶고 죽어 있었어요. 그리고 배가 육지에 닿자마자 커다란 개 한 마리가 튀어나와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고 하죠. 바로 그 악이 영국의 첫 발을 내딛는 순간입니다. 이 기이한 난파선 사건과 맞물려서 루시 웨스텔라가 원인 모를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기 시작합니다. 동네 의사들은 도무지 원인을 모르겠으니까 결국 외부에서 최고의 전문가를 부르게 되죠. 자, 이제 퍼즐 조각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트랜실바니아에 갇힌 남자, 영국 해안의 유령선, 그리고 원인 모를 병으로 쓰러져가는 젊은 여성. 이 세 가지 사건 사이에 과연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걸까요? 이 거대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등장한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 반 헬싱 교수입니다. 아주 기이하고 희귀한 질병에 대한 최고의 전문가죠. 반 헬싱이 와서 보니까 루시의 상태가 정말 이상해요. 일단 비정상적으로 창백하고 기운이 하나도 없고요. 목에는 작고 이상한 상처 두 개가 나 있어요. 밤마다 끔찍한 꿈을 꾸고 몽유병 증세까지 보이고요. 결정적으로 누군가 병실에 마늘을 가져다 놓으면 질색을 하면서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밤이 될수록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죠. 이걸 본 반헬싱은 직감합니다. 아, 이건 평범한 병이 아니구나 하고요. 그래서 동료 의사인 시워드 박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건 장난이 아니야. 이건 삶과 죽음의 문제, 어쩌면 그 이상이 걸린 문제일세. 이 한마디가 이 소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죠. 이제부터는 이성적인 과학의 영역을 넘어서 초자연적인 진실과 정면으로 맞서야 한다는 선언과도 같았으니까요. 이제 루시의 생명을 구하려는 싸움은 보이지 않는 적과의 필사적인 전투로 번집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끝에서 모두를 경악하게 할 끔찍한 진실이 모습을 드러내게 되죠. 루시의 몸에서 계속 피가 빠져나가니까 그녀를 사랑하는 네 명의 강한 남자들이 나섭니다. 약혼자를 포함해서 의사들까지 네 번이나 수혈을 해요. 당시의 수혈은 정말 목숨을 건 시도였거든요. 말 그대로 자기 생명을 나눠준 거죠. 하지만 그 모든 숭고한 희생에도 불구하고 진실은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그들이 부어준 생명력을 비웃기라도 하듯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밤마다 루시의 피를 계속해서 훔쳐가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 반헬싱이 그 미지의 공포에 이름을 붙여줍니다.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었던 존재. 죽었지만 죽지 않은 자, 산자의 피를 마시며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 바로 언데드, 즉 뱀파이어라고 말이죠. 결국 루시는 죽고 맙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곧 런던 외곽에서 블루퍼레이디라는 아름다운 여인이 밤마다 아이들을 유인해서 목에 작은 상처를 남긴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해요. 맞습니다. 루시가 자기 무덤에서 다시 일어나 이제는 자기 자신이 아닌 끔찍한 괴물이 되어서 무고한 생명을 사냥하고 있었던 거죠. 이보다 더 끔찍한 증거가 어디 있겠어요. 자, 이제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뿔뿔이 흩어져서 각자 다른 공포를 겪던 인물들이 이제 하나의 비극과 진실 아래 뭉치게 됩니다. 더 이상 희생자가 아니라 괴물을 쫓는 사냥꾼으로서 말이죠. 그들의 복수는 아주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첫째, 각자 가지고 있던 일기와 편지를 모두 공유해서 드디어 사건의 전체 그림을 파악하고요. 둘째, 런던에 숨어있는 그 고대 뱀파이어가 바로 드라큘라 백작이라는 걸 확인합니다. 셋째, 루시의 무덤으로 찾아가 끔찍한 의식을 치러서 괴물이 된 그녀의 영혼을 안식에 들게 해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비극의 원흉인 드라큘라 백작을 찾아내서 반드시 파괴하겠다고 굳게 맹세합니다. 사냥의 첫 번째 목표는 드라큘라의 은신처를 없애는 겁니다. 드라큘라는 고향인 트란실바니아의 흙이 담긴 상자 안에서만 낮 동안 안식을 취할 수 있거든요. 그 상자가 무려 쉰 개나 런던 전역에 흩어져 있었던 거예요. 이걸 전부 찾아서 성수로 정화해버리면 드라큘라가 쉴 곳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퇴로를 차단하는 작전입니다. 자, 이렇게 흩어져 있던 공포의 조각들이 맞춰지면서 거대한 악몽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수백만 명이 살아가는 거대 도시 런던에 숨어든 수세기 동안 죽음마저 속여온 이 절대적인 악을 상대로 과연 이 소수의 용감한 사람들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이 악몽을 과연 끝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이 소설의 마지막을 향한 숨막히는 추격전의 핵심입니다.